베리의 헬로토이.
Hello 친구들, 베리예요. 한 주 동안 가장 핫한 소식을 전해드리는 시간, 베리 수첩 시간입니다. 이번 공룡메카드 오십일 화에서는 지난번 칼로비스 박사가 했던 실험에서 개조된 공룡이 나온다고 하는데요. 그 예고편을 보니까 빨간 티라노 그리고 에메랄드 색깔의 트리케라가 나와요. 과연 어떤 일이 펼쳐지는 건지 베리와 함께 리뷰를 보러 가봅시다. 슝슝!
아빠, 이게 어떻게 된 일이에요?
잘 지켜봐라. 저 공룡들이 최종 단계까지 커지면 지구는 우리 것이 된다.
저런 건 공룡이 아니에요.
진정해라, 티라라. 저건 틀림없는 공룡이다. 더 강해지기 위해 겉모습이 달라지는 것뿐이야.
아빠, 저희들을 원래 모습으로 되돌려주세요. 안 그러면 전 돌아갈 거예요.
티라라, 어리광 부리지 마라. 나는 다이노사우로이드를 위해 공룡들에게 막강한 힘을 준 거다.
아빠 미워요! 어? 티라라!
티라라가 상처를 많이 받았나 봐요.
어? 어?
티라라!
티라라, 왜 몰라주는 거냐?
멈춰요!
응? 너희 누구냐?
타이니소어한테 무슨 짓을 한 거죠?
지금 당장 원래대로 돌려놔요!
티라라랑 똑같은 말을 하는군.
어?
하지만 어림없다. 지구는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의 고향이야. 처음부터 너희 인간들의 것이 아니었어. 각오해라. 내가 만든 최강의 공룡으로 지구를 되찾겠다.
어디로 사라진 거지? 초신비같이 마술을 쓴 건가?
없어.
왠지 오싹해. 방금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어? 용찬아, 저기!
어? 우주선? 여기 뭔가 있어. 타이니소어야.
다른 타이니소어들은 여기 그대로 남아있어.
타이니소어?
이 애들은 무사한 것 같아. 우리가 데려가자.
아, 이게 뭐야? 엄청 조그마한데 공룡같이 생겼네?
공룡 같은 게 아니라 진짜 공룡이에요.
뭐? 공룡이라고?
용찬아! 어, 얘들아, 왔구나.
이곳은...
칼로비스 박사가 이상한 실험을 하고 있었어요.
타이니소어들이 괴물이 된 것 같아요.
뭐? 괴물?
몸이 변하고 있었어.
그래, 색깔도 이상해졌고.
뭐라고? 지금 어디에 있느냐?
큐브랑 함께 사라졌어요.
칼로비스는 예전에도 원래 모습을 변형해서 개조 공룡을 만들려고 했던 적이 있다. 그때처럼 타이니소어를 괴물로 탄생시킨 것 같구나.
네?
타이니소어들이 조금 커지고 색깔도 변했어요. 괴물로 만들지 마!
이렇게 하면 개조 공룡을 조종할 수 있게 되는 건가?
그래 맞아. 칼로비스 박사의 계산에 따르면 개조 공룡은 핵폭탄급 힘을 갖게 되지. 그럼 인류는 끝장나는 거야.
하지만 제이, 그래도 괜찮아? 너도 인간이잖아.
상관없어. 난 특별하니까 다른 인간들이나 노예가 되는 거지.
나는? 그럼 난 어떻게 되는 거지?
<laughs> 난 다이노사우로이드의 지구에서 영웅이 될 거야. 그럼 신비도 나한테 오겠지.
이제 곧 인간들을 공격하기 시작할 텐데 티라라, 어디로 가버린 거냐? 아빠가 개조 공룡으로 반드시 지구를 되찾아주마. 그러면 너도 내가 옳았다는 것을 알게 될 거다.
메가티라노, 우린 이제 필요 없어질 거야.
비비, 그게 무슨 뜻이지? 비.
머지않아 버려질 거란 말이다.
비비.
하딘 말이 맞아. 칼로비스 박사는 그럴만해.
아빠가 만드신 건 괴물이야. 난 결코 그런 걸 바란 게 아닌데.
하지만 칼로비스님께서는 아가씨를 걱정하고 계실 겁니다.
싫어! 아빠한테 절대 돌아가지 않을 거야!
이제 잘 시간이야.
하지만 어림없다. 지구는 우리 다이노사우로이드의 고향이야. 처음부터 너희 인간들의 것이 아니었어.
공룡을 그런 식으로 이용하다니.
처음부터 그럴 생각이었던 것 같아. 공룡에게 공격 기술을 쓰는 능력을 준 것도 결국 인간을 공격하려는 거였어.
정말 너무해.
네 말이 맞아. 하지만 지금은 시간이 너무 늦었어. 일단 내일을 위해서 자두자.
그래, 잘자 알키온.
후, 걱정 때문에 잠이 안 올 것 같지?
아, 어쩜 이렇게 귀여울까?
안녕히 주무셨어요, 박사님.
그래, 좋은 아침이다, 수호야.
근데 다들 밤새신 거예요?
그래, 칼로비스가 만든 공룡에 맞서기 위해 여러 가지 실험을 하고 있었단다.
아무래도 그 방법밖에 없겠는데.
그 방법이라뇨?
박사님, 혹시 해결 방법을 찾으신 겁니까?
뭔진 모르겠지만 우리가 이길 수 있는 해결책이겠죠?
음, 좀 더 기다려봐라. 아직 해결해야 할 게 남았으니.
너희 어떻게 학교에 있을 수가 있냐?
나도 걱정돼. 하지만 학교를 빠질 수는 없잖아.
티라라 일당을 찾아야 하는 거 아니냐고.
너는 학교 안 가냐?
어, 난 학교 안 다니거든.
왜 안 다녀?
난 특별과외 선생님이 계셔서 내가 공부하고 싶을 때 할 수 있어.
역시 부자는 다르네.
지금 전 세계가 위험에 빠졌는데 학교가 무슨 소용이냐?
어? 학교가 뭐?
어?
<laughs> 루이킴, 선생님이 무섭긴 무섭지?
주머니.
어머, 넌 전에도 한 번 왔었지?
네? 아, 네.
근데 학교가 무슨 소용이냐니. 그게 무슨 말이야? 넌 학교 안 다니니?
전 특별하니까요. 학교 같은 건.
특별하다고 다 좋은 게 아니란다. 부모님은?
외, 외국에 계세요.
아, 외국인이었구나. 체험학습 온 거니?
아, 아, 아니 전...
자, 여기 빈자리에 앉으렴. 괜찮아. 어서 와서 앉아.
이게 아닌데.
자, 여러분 수업 시작하겠어요.
오늘로 인간들의 지구는 끝이다. 나의 강력한 공룡들이 푸른 숲으로 가득한 지구로 되돌려 놓을 테니까. <laughs>
여기 여기 좀 와주세요.
신비만의 특별한 동작 부탁해요.
네, 아이돌 마술사 신비.
뭐야, 조신비, 벌써 마법을 부린 게 아니라 개조 공룡이다!
뭐, 뭐야?
저, 저건 뭐지?
마술 공연 행사가 아닐까요?
이거 엄청난데요?
아, 아니에요.
응?
그건 마술이 아니라
저기! 어. 신비야, 피해야 해.
왜 나까지 수업을 받아야 하는 거냐고?
쉿, 일단 가만히 있어.
어, 어?
어?
얘들아, 큰일이야. 이상한 공룡들이 나타났어.
뭐? 얘들아, 왜 그래?
아, 그게 어, 아이고 뭐야, 갑자기 배가.
저, 저도요. 아, 선생님, 저도 배가 너무 아파서.
저도 아까부터 나온다.
한꺼번에 갑자기 아프니까 너무 티나, 얘들아.
아프냐면
루이, 빨리 나와.
아유, 배야.
그, 그래. 그런데 다 티나는데.
신비야, 이제 어떡해?
다른 아이들이 오길 기다리자. 어? 제이, 너는 왜 여기에?
역시 넌 내 운명이야.
뭐?
이런 곳에서 만나다니 우리가 운명적으로 이어져 있다는 증거 아니겠어?
말도 안 돼.
부끄러워할 거 없어, 신비야. 저 공룡들은 아직 변하는 중이야. 변신이 끝나고 완전한 개조 공룡이 되면 이 지구는 완벽하게 정화되는 거지.
그게 무슨 소리야?
지구는 곧 우리 두 사람 차지가 될 거야. 방해하는 자들은 모조리 사라지고 우리 둘만의 세상이 펼쳐지는 거지. 아무도 지금의 우리를 막을 수 없어. 어때? 정말 멋지지 않아?
그만해! 그런 불쾌한 얘기는 더 이상 듣고 싶지 않아.
뭐, 불쾌해?
우리 둘만의 세상이라고? 너랑 단 둘이? 말도 안 돼. 난 그런 세상에서 살고 싶지 않아.
신비야.
가까이 오지 마.
그, 왜지? 도대체 왜 넌 날 싫어하는 거야? 용서 못해! 신비, 너도 다른 사람들처럼 공룡들에게 공격당해서 흔적도 없이 사라지게 될 거다! 하딘, 메가티라노, 가자!
지, 지금부터 너의 채집가 등록을 해제하겠다.
어?
뭐, 뭐라고?
나와 메가티라노는 더 이상 너를 따르지 않기로 했다. 비비.
너희까지. 좋아, 마음대로 해.
하딘과 메가티라노도 우리 편?
자, 발사!
어, 점점 커지잖아!
뭐야? 커지고 있어!
이런 세상에 무시무시하구만.
칼로비스가 만든 개조 공룡이다.
저건 공룡이 아니라 괴물이에요.
감히 저런 걸 만들다니!
공격을 받으면 더 커지는 것 같아요.
그렇구나. 공격을 멈추지 않으면 계속해서 커질 거다.
큰일이네. 아직 해결하지 못한 게 있는데.
시간이 없습니다, 박사님.
어? 어? 티라라, 여긴 무슨 일이야?
티라라, 우릴 도와주러 온 거야?
엉망진창이 됐잖아.
공룡들은 어딨지?
저쪽이야.
겁먹을 건 없다. 집중 사격으로 쓰러뜨린다. 알겠나? 사정거리까지 접근하면 공격한다.
멈춰요! 공격하면 안 돼요!
응? 여기서 뭐 하는 거냐? 어서 피해!
괴물을 공격하면 안 돼요. 공격하면 더 커질 거라고요.
말도 안 되는 소리. 여긴 위험하니까 멀리 도망쳐라.
이제 어떡하지?
사람 말을 듣지도 않네.
준비야! 어? 용찬아, 다들 왔구나.
바로 저 녀석이야.
우와, 엄청난 걸.
정말 무시무시하다. 어? 하딘이랑 메가티라노잖아.
너희는 왜 여기 있는 거야?
어, 큰일이야.
어, 공격하면 안 돼요! 당장 멈춰!
소용없어. 전혀 말을 듣지 않아.
그런 건 나한테 맡겨. 내 말은 들을 테니까.
어? 사격 중지! 성공이군.
성공은 무슨, 우리 친구들 말을 들어줬어야 해요.
마지막 제사 단계 진화까지 성공했군. 이젠 마음껏 날뛰어라.
용찬아, 우리도 피해야 돼. 너무 위험해. 하지만
얘들아! 아이고.
어, 수호야. 어, 박사님!
어, 어떡해요, 박사님?
저렇게 커지다니.
박사님! 해결책은 찾으셨어요?
어, 티라라. 티라라 덕분에 해결 방법을 찾을 수 있었어.
티라라가 도와줬다고? 왜?
그 얘긴 나중에 하고. 에리카 준비됐나?
네. 이걸 쓰면 돼.
성능이 향상된 카슈터야. 이제 현실 세계에도 공격 기술을 쓸 수 있는 공룡들을 불러낼 수 있어.
그럼...
어, 우리도 공룡들을 불러내서 개조 공룡에게 맞서는 거야.
아가씨, 저쪽을 좀.
어? 너희는...
우리도 함께 돕겠어. 비비. 유미야, 내 채집가가 되어줘.
뭐? 내, 내가?
유미가 하딘의 채집가라니!
빛나는 마음을 가진 너를 채집가로 등록 완료. 이제 넌 내 채집가야.
마, 말도 안 돼.
공룡 채집하지 않은 타이니소어도 불러낼 수 있단다.
그럼 다른 채집가의 타이니소어를 불러도 괜찮아요?
물론이지.
해볼게요. 유미야, 티라라, 잘 부탁할게.
열심히 도울게. 나도.
이젠 같은 편이야, 티라라.
잘 부탁해, 루이 왕자님.
좋아, 간다!
가라, 메카드!
메카드! 지구는 괴물들의 편이 아니야!
우리가 질 것 같아!
감히 내가 누군 줄 알기나 해! 아!
마법의 힘으로 싸우는 거야! 지구를 지키자! 현!
우리 모두의 힘으로! 공룡과 지구 모두를 위해서 가라!
응? 와라 카슈타!
타이니소어 고!
고!
타이니소어 고! 고!
가라! 메가 트리케라!
가라! 메가 티라노!
한 번 더 간다!
샤샤!
와, 진짜 많은 리얼 공룡들이 모였어요. 개조 공룡에 맞서 싸우자! 베리의 다이노메카드 사전 개조 공룡. 칼로비스 박사가 지구의 인류를 멸망시키기 위해 타이니소어를 개조해서 만든 공룡. 최종 단계인 사 단계까지 완성되면 핵폭탄급 힘으로 최강 공룡 무기가 된다. 공격을 받을 때마다 진화하기 때문에 함부로 공격할 수도 없다. 게다가 조종할 수 있는 칩을 장착해 칼로비스의 명령대로 움직일 수 있다.
공룡 메카드 다음 이야기. 큰일이야! 제이가 개조 공룡들을 시켜서 도시를 부수고 있어! 좋았어! 다 같이 한꺼번에 공격하는 거야!
그래!
그래!
알았어!
좋아.
우습게 봤다간 큰 코 다칠걸.
그래, 가라.
아무리 공격해도 개조 공룡은 꿈쩍도 안 해. 우리 이제 어떡하면 좋지?
공룡 메카드 마지막 화, 최후의 배틀, 그리고 지구의 운명은? 리뷰도 기대해주세요. 안녕!
베리의 세계 예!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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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두 모여라. 얘들아, 놀자. Hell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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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베리의 세계 와! Hello hello hello.